안녕하세요, 유치님. 이 영상은 지인이 경북 칠곡군 호국평화기념관에 다녀와서 찍어보낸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육이오 당시 참전용사들의 실제 음성 증언과 육이오 당시 한국인들의 생활모습과 전투의 당시의 모습들을 전시하였습니다. 낙동강 방어선 전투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군의 기습 남침으로 인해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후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오십오 일 동안 낙동강 일대에서 벌어진 치열한 전투입니다. 낙동강 방어선 전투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한 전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떨어졌어요? 날라갔어? 어이? 그래요? 왜, 왜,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예? 목사님, 이유가 뭐야? 왜 안 와? 아, 아.
여기가 일 점 육팔 낙동강.
이 목사님, 목사님 읽어보세요. 이게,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야, 진짜.
그럼 북한군도
어마어마하지.
아까 저 그 김기환 목사님 그때 포방에서 그 있잖아.
아,
그래가지고
아, 아.
가보시면 옛날.
이게, 그 부두교는 <laughs> 어떤 종교 같은데. 아, 작전지도. Yes. 아니, 그걸, 그걸 교육을 해. 아니, 우리 일사단이 여기서 그 바부동 전투에서 승리한, 그걸 항상 얘기를 하지. 어, 항상 얘기해. 항상 얘기하고, 그 강조하고. 예. 저, 어, 재밌네. 저기, 우리 아버님 노무대, 저거. 딱 나오잖아. 여기 노무대. 예. 노무대. 예. 아니, 저렇게 해가지고 고지에 올라갔더니 가라앉네.
이건 비어있지.
어.
아, 위로 올라가네. 아, 이거 안 돼. 아, 위로 올라가네.
하나, 둘. 안 돼. 하나, 아니, 같이 들어주게. 예, 들어봐. 하나, 둘, 셋. 근데 이제 나 일사단 때 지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폭풍을 짊어지고 거기 지하 갱도가 있어. 거기까지 가야 돼. 야, 시원하. 무거워서. 어, 폭풍, 남한 작전 폭풍.
내년에 이제 십오 년 연합.
어, 오, 어이구. 대단하시네. <laughs> 아, 그래. 아니, 그거 달라고 오늘 저기 맛있는 거 대접하는 거 아니야? 또?
그, 그 해장하잖아? 돈 몇백만 원.
아, 지금은 저, 몸도 바뀌었는데. 홍시사. 용주요 목사님 용자. 목사님 아버님 용자 했다고?
우리 아버님, 어, 노무대. 노무대 그, 그, 탄통 들고 올라갔는데, 없어, 다 없대. 병사들이. 다 죽었나 봐. 응. 그 다음에 그놈들이 저기 철군하면서 우리 아버님을 지하 감옥에다가 갖다 놓고 밥을, 밥을 이렇게 그 지하 감옥에서 밥을 못 먹으니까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야. 근데 거기다 집어 던진 거야. 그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막 그 지저분한 데 던진 거야. 그 저기 주먹밥을. 그걸 먹었다 그러더라고. 그걸.
대구역 방송하고
아니, 너무, 너무 대단해. 그런 건 없어.
와,
예, 예, 그렇죠. 저 정말 참전했는데, 음. 아, 지금은 진짜 아니, 뭐, 그래, 그 당연, 그런 거 해, 그런 거 해줘야 돼.
목사님 팔팔이네.
아, 잠깐만.
어,
그 조상들한테 감사해. 네. 아, 정말, 감옥에 대구 미군기지. 지금, 지금도 있나요? 그렇죠. 지금도 있나요? 미군기지? 대구에? 있죠. 어.
야, 금호가
어. 옛날에는 뭐, 서울역. 옛날 서울역. 지금도 있지.
공동묘지. 우리가 태어날 때가 육이오 맞아, 그지?
이우지. 어, 맞아요.
목사님, 아니, 이봐, 산이 별것이냐.
어.
다 진짜 싸움 해가지고 없어. 그죠?
천구백삼십팔 년. 군대 있을 때 저기 있을 때, 자, 일사단. 아, 이게, 아, 이게 그때 대통령 설교구나. 그래서 대한민국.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게 얘네들이 밀고 오니까, 예, 이거는, 이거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게 뭐, 불가피할 선택이라. 아, 이게, 이게, 이게 북한 그, 저기, 사발총. 이거는 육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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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열해. 어, <laughs> 그게, 이렇게, 그게 요만해진 거 아니야. 응? 저게, 저게 요만해진 거 아니야, 이게. 응, 요만해진.
아니, 무전기 아니야.
응, 무전기. 응, 천공도. 음, 진짜 우리나라 하나님, 하나님 살려주시네.
우리 어릴 때는 내과에 가도 이런 총알이 나왔다니까요. 뭉탱이. 목사님, 이거 봐. 전방에 가면 이게 많아. 네, 대전차지뢰, 이게. 대전차지뢰. 이게 대인지뢰. 대인지뢰는 저 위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게 뿔이 달렸어. 그거 건드리면 이게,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발목지뢰라고 요만해. 그건 틀려. 이건 대인지뢰. 이게 빵 하면서 위에서 탕 이렇게. 아, 저기가 날라와. 그래가지고 맞아. 저 시체는 찾는데 그 파편이 상당하죠. 제대 중이니까 상해지. 음.
일주일이고 뭐 이렇게 에, 잠 어떤 때는 하루 몇 번씩을 주인이 바뀌지만은 어떤 때는 한 일주일 정도도 그냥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은 자, 밥은 올라오는데 물이 없어요. 그러면은 삶을 벗어 오줌 넣어가지고 이제 한참 씻고 놉니다. 그리고 이제 밥 먹고 한참 있다가 그거를 안 마시면 죽으니까 목이 다 죽으니까. 예, 그리고 물을 떠오라고 해서 이제 실탄곽을 가지고 경실탄 가지고 물을 떠오라고 내리보내면은 또랑물도 빨간이 핏물이 나갑니다. 너무 많이 죽었으니까. 아군이 미군이 여기 몇만 명이 죽어놓으니까 막 핏물이 나가니까 그걸 못 떠가지고 논에 가서 또 떠오는 것도 논에도 매일 시체 아닙니까?
실제, 실제 전투한 사람의 증언. 이거 와봐요. 와봐. 어. 실제 전투한 사람의 증언이 이거 와봐. 들었어? 어.
싸우다가 밤에 되면 벌써 다 죽어. 우리가. 저거는 밤에 되면 뭐 전부 뭐, 뭐, 비 올라오고 그때는 우리 방에 있는 인원들은 사람이 저하고 한테 섞어서 자고 저것들은 보면 머리를 깎아버려. 아니 뭔거는 머리를 깎고 우리는 머리를 안 깎아. 그리고 그 이제 그때 이제 뭐 입었는 피기라 육박경을 해야 되는데 속에서만 뭐야 하는 사람이 뭐 소아마 지가 살고 저쪽에 뭐야 보면 내가 죽고 그래 하니까 그 지가 그렇게 돼.
뭐 걸려?
그 무려 팔공산에 거기서 싸우고 늘 거기서 할 때 그 애간 그 사모님 그 고지에서 시군을 우리가 뺐고.